맥세이프 카드지갑 중에서도 실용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미니덕트 맥세이프 카드지갑은 비건레더 가죽 소재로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며 튼튼하고 품질이 뛰어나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카드 수납이 넉넉해 여러 장의 카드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자력이 강해 스마트폰에 안정적으로 부착되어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. 탈부착 가능한 핸드스트랩과 세로 가로 모드 지원, 각도 조절이 가능한 스탠드 기능까지 갖춰 거치대로도 활용 가능해 실용적입니다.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들은 사용이 편리하고 부착력이 뛰어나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두꺼움과 무게감이 있지만 그만큼 견고함과 내구성을 보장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디자인과 기능성으로 일상의 특별한 만족을 선사하는 미니덕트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지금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